네, 안녕하세요. 모든티비입니다. 모든 오늘은 여기 임진강 한탄강이 아닌 서울 도심 쪽 한강에 와봤습니다. 오늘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물속이 좀 탁해요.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만조기 때문에 그래도 기대는 좀 해보고 낚시를 해볼 건데 물이 조금 탁한 상황입니다. 예. 잡을지 안 잡을지 모르겠어요. 어차피 꽝치니까 맨날 어, 임진강 가나 한탄, 한강, 한탄강 가나 어차피 꽝이니까 오늘 도심 쪽 낚시 와봤습니다. 잘 나올지 몰라요. 해볼게요. 한 네 번 왔나? 네 번째 왔는데 항상 꽝이었어. 오늘 그래도 한 마리는 보고 싶어가지고. 근데 조사님들 없는 거 보니까 너무 안 나와서 없는 건지 만조 시간대를 잘못 맞춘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고! 지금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거의 동물원 원숭이 된 느낌입니다. 네, 역시 첫 캐스팅 가겠습니다. 첫 캐스팅에 나오면 얼마나 좋냐고. 버퍼 없고 잘 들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진짜 한 마리만 잡자는 마인드. 진짜로 한 마리만 잡자는 마인드로 하겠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조사님들이 없지? 뭐가 문제가 있나? 선택을 잘못한 건가요 오늘? 모드님도 화이팅이야. 그러니까요. 아, 난 저분한텐 지기 싫거든. <laughs> 이분한텐 지기 싫거든. 야, 사자가, 사자 좀 안 되는, 사자 될 수도 있겠는데, 근데? 원래 웜낚시인가요, 한강? 왔어. 아, 왔다, 나이스! 야, 씨. 야, 입질 왜 이래? 입질 왜 이래? 아, 쏘가리, 맞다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야, 야, 형님, 이거 어떻게 건져? 야, 터지겠다, 터지겠다. 두 마리 연속으로 나온 거 보면은 피딩인 것 같습니다. 했다! 좋습니다. 바로 또 해볼게요. 바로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지금 피딩이라서 좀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
왔어. 오, 어, 형님, 뜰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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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진짜 뜰채, 진짜. 뜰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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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진짜로 뜰채, 진짜로, 진짜 장난 안 치고. 아, 모르겠어. 아, 쏘가리 아닌 것 같은데? 조심, 조심. 아우. 와, 이 새끼 알밴 거 봐요. 와. 알밴 거 봐요. 와. 어우. 강준치 메다. 와, 이 새끼 알밴 거 봐. 와. 카메라에 안 잡히죠? 어휴. 근데 오십 수 나와가지고 거기 방송하면 난리 날 거예요, 진짜로. 제가 여덟 마리 잡은데 그날 사람 엄청 많았대요. 지금까지도 많다는 것 같던데. 거긴 낚시꾼이 없어. 근데 제가 방송하면 진짜 분명히 낚시꾼들 많아질 텐데. 그러니까 제가 유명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소문, 소문이 엄청나요. 소문이 엄청나가지고. 어, 나이스. 이건 쏘가리다. 이건 쏘가리다. 이건 쏘가리 나이스. 아유, 쏘가리. 아이고, 쏘가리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작아. 아이고, 귀여운 쏘가리. <laughs> 아이고, 쏘가리. 아, 너무 새끼예요. 아, 오늘 한강에서 뭐 낚시 해봤는데 뭐 쏘가리 두 마리랑 강준치 한 마리 나왔으니까 뭐 재밌게 즐기다가 가는 것 같고요. 어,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, 어, 다음 주에 방송에 뵙겠습니다. 네, 다음 주는 임진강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강은 이제 주말에 시간 될 때나 한 번씩 오는 거고, 아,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재밌게 낚시하다 갑니다. 퇴근하겠습니다. 모! 퇴근!